준비엘 인증 제품입니다. 이렇게 인증 제품이고요. 중고로 회원분이 사고 차량은 지팔십 알지쓰리 이십삼 년형, 이십삼 년형입니다. 인증배기라서 시공하고 인증 별도로 신고하시고 회원분께서 하시면 될 겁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한번 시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탈거를 했습니다. 탈거하고 이거를 요거 시동 장착을 하기 위해서 배선 작업을 해야 되겠죠? 요거를 배선 작업을 해서 순정 탄화 준비를 시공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 너트도 이런 타입으로 다시 바꿨습니다. 왜냐하면 불안정하니까 순정 너트를 사용하기 위해서 했고요. 이렇게 한쪽을 껴서 마저 한쪽을 낄게요. 음? 커넥터도 그대로 이렇게 했습니다. 마무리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선 작업 하겠습니다. 이게 현재 지금 순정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그 가변이 닫혀 있는 거죠. 가변이 닫혀 있는 상황이라 소리가 이렇게 작습니다. 가변을 열어 보겠습니다. 온, 온으로 하면 열리거든요. 지금 가변입니다. 이렇게 인증배기라서 별도의 저기 인증 검사를 받을 필요는 없고요. 인증배기라서 인증된 스티커를 검사증에 붙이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준비엘 인증배기를 제네시스 G 팔십 알지쓰리 이십삼 년형 삼 점 오 티에다 시공 장착을 해보았습니다. 효과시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많이 밟지는 않는데 좀 소리가 좀 음정한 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